오늘도 왜
나간다. 수영, 수원,
수원 행궁?
향하여.
오케이, 가보자. 여기 어디라고요?
수원이요.
행궁. 야, 우와, 다 얼었네?
예, 다 얼었네요.
야, 우리 부산에서도 이런 산성 있지 않아요?
남한산성, 산성, 금정산성.
<laughs> 부산 금정산성. 야, 이런 분위기네.
여기도 화포로 발사.
아, 도덕바로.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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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오,
열로, 열로, 열로.
요렇게.
요건 밑으로 딱 쏘는 거네.
화포.
펑.
발사.
거기 화포 발사.
딱, 밑으로 쏘는 게 있고, 평평하게 쏘는 데 있고, 그렇네. 이거 봐봐.
45도 각도로.
야, 각이네. 야,
과학이라니까, 과학.
과학이야. 좋네요.
너무 좋아요.
네.
날씨도 좋고요.
그러네요. 수원, 행궁.
좋아.
야, 요 정조. 요 길도 정조로 906번 길 돼 있네요. 이야. 구공성. 성문을 이중으로 지키는 시설이다. 설계한 대로 시공되지는 못했네.
네.
정용이 제한했네.
이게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 아, 저기로 내려가는 게 더 안전하겠다. 여기 계단이 엄청 가파릅니다.
오, 와, 많이 가파르네.
예.
오.
어, 그래, 그래.
아, 자유롭네요.
피터가 뭔데?
성안의 물길과 연못을 만드는 공사. 물을 가두었대. 5개 연못.
전복 프라이? 할만할 것 같은데?
그럴까?
끝나. 이게 뭐야?
감자튀 나도 처음 먹어봄.
아, 전화 먹어봐. 자. 야, 뭐, 깊다. 응. 야, 여기가 수원 행궁동 메인거리. 야.
타코야키 진짜 맛있는 데 있는데.
아, 그치. 이따가 가주기 전에 가자.
아, 경주의 그 행리단길 비슷하게.
예.
아.
오빠 이제 어디로 가? 왜?
일로 가면 그 떡볶이집 있다.
일로 갈까? 아, 떡꼬치 먹자. 떡꼬치.
행리단길. 수원 행리단길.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갈 거다, 아빠.
아니, 행궁?
행궁. 음.
행궁 걸었어. 여기 행궁이구나.
화령전, 화성행.
행궁. 야, 드디어 행궁에 입장합니다. 아, 정처.
아, 그래, 그러면 다 같이 갈까요?
어.
왕갈비 통닭 먹으러 갈까?
그래.
아, 바람아, 바람아. 어찌고.
앉으세요.
오, 이거 뭐야?
모찌 붕어빵.
아, 팥, 아. 와. 왼쪽 팥 말차.
내 거 파.
오케이.
여보, 우리 언제 왔죠, 여기에?
여름에 왔다, 여름.
여름에 코로나 전에 왔었나?
코로나 전에. 우리가
진화 뭐 대대가 치면서.